기다릴게는 수백 번 들었는데도 들을 때마다 항상 설레고 벅차. 아, 맞아요, 진짜.
그러니까 이 든든든 저 피아노 라인 나올 때부터 저는 이것도 지금도 들으면서 그 과정들이 그 녹음 과정 그리고 곡을 만들었을 때 과정 다 생각납니다.
맞아, 맞아. 진짜.
그때 저는 노아 형이 한 말이 아직도 기억나요. 나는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부른 노래 중에 이 노래 제일 좋아. 이렇게 했어요. 딱 녹음 끝나고 나서 노아 형이 딱 진짜 정확하게 기억납니다. 내가 살면서 부른 연습했을 때나 뭐나 지금까지 살면서 내가 연습하고 부른 뭐 어떠한 그 내 부른 어떤 노래보다 이 노래가 진짜 제일 좋았다.
녹음 맞아, 맞아. 녹음 끝나고 저희 딱 저 딱 기억나요. 녹음 끝나고 저희 불 끄고 들었거든요.
맞아요.
딱 그때가 기억나네요.
그게 있어요. 해변북로라고 바다 따라서 이렇게 가는 곳 있잖아요.
예. 있죠, 있죠, 있죠. 바닷길.
노아 형이랑 그때 딱 기다릴게 러프 버전을, guide 버전, 러프한 버전 그걸 들으면서 아, 야 이건 진짜 대박이다.
네. 예.
저희 작업 과정에 나온 그랬던 기억이 또 나네요.
예, 예. 그쵸.